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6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솔로몬은 계속해서 성전을 건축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되 인간이 보이는 정성과 성의를 보시고 그에 따라 차별적으로 하신다면 자기 입맛에 맞는 하나님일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 정성과 성의를 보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실 것이다. 대부분 타 종교에서 그와 같은 생각을 많이 하죠. 그런데 애초부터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그 어떤 정성과 성의 자체를 무가치한 것으로 여기십니다. 예를 들어 가인이 하나님께 바친 제물은 자기 나름대로 준비한 정성이고 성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인의 성의를 거부해 버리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한 복수로 아벨을 죽인 것입니다. 결국 아벨이 흘린 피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들이 어떤 악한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인간들이 하나님께 정성과 성의를 다할 때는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무시할 수 없고 무시해서도 안 된다는 사고방식이 인간의 악한 마음인 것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것은 인간 나름대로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정성이며 열심이며 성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의 정성과 열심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이죠. 내가 이제 이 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면 내 율례를 행하면 나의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성전 건축을 하기 때문에 참 수고했다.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보존해주고 또 내 가문을 보존해주겠다. 이런 말씀이 아니세요. 내가 만일 법도를 따르면 내 율례를 행하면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성전 건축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1장 33절 말씀입니다. 이는 저희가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곱을 숭배하며 그 아비 다윗의 행함 같지 아니하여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나의 법도와 나의 율례를 행치 아니함이니라. 여기까지 보면 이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행치 않고 다윗의 행함 같이 하지 아니한 솔로몬에게 남은 것은 여호와의 진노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열왕기상 11장 34절에서 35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또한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뺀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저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 아들의 손에서 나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여러분, 은혜를 주시는 것은 솔로몬 때문이 아니라 다윗 때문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솔로몬은 성전 짓는 자신의 정성이나 마음과는 전혀 상관없이 다윗에게 하신 하나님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끊어짐을 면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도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것처럼 이런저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자기의 정성과 열심을 보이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에 전혀 눈길조차 주시지 않으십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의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이 무참히 짓밟히고 무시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다윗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만을 바라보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보지 않는다는 것은 자신의 정성과 열심을 동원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는 것인데 하나님은 오직 율례와 법도를 지킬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 누구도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한 자가 없기 때문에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신 다윗 자손을 보내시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단절됨, 끊어짐을 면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솔로몬처럼 전을 짓는 것으로 하나님을 위한 인간의 정성과 열심을 보이겠다고 한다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하고 그리스도의 오심을 의지하는 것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약속에 거했던 자들은 모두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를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를 입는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고 이것을 믿는 것이 곧 영생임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정성과 나의 열심과 나의 열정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분을 쫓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이 영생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달았사오니 오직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은혜로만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